시나브로 가랑비에 옷 젖듯 <laughs> 물 한 방울 흘리지 않고 적신다. 아 잠깐, 그나저나 이거 밖에서도 쓸 수 있는 팁인데요. 이름하여 쿨 타이거. <laughs> 쿨 타이거 wet 적심인데 잘 봐봐. 지금 타이거 어때? 타이거 줄무늬가 생기기 시작하고 있어요.
But this time it's on another level.
응, 호피무늬 필요 없다.
Come back to your home country and create a performance that shows the true identity of your nation.
알지? 응?
This isn't just about dancing, it's about telling your country's story to the world.
아,
And I've got a special
자, 허리에다.
조 2가 한국의 추억을 입안에 포함해야만 합니다.
쿨 타이거.
이름을 걸고 전 세계를 무대로 완성한 거대한 스케일의 댄스 장제.
이렇게 적셔만 놔도 시원하다. 오늘 되게 덥거든.
지금 바로 메가스 미션 투표에 참여해주세요.
응? 섹시하기도 하고 연인끼리는 예술적인 감각도 있고. 쿨. 알지. 알지. 저녁에 봐. 속삭이.